안녕하세요. Fit 일일사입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 이제 필라테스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필라테스 자세 운동입니다. 체계적인 운동으로 코어를 탄력 있는 몸으로 만드시면 다이어트와 건강미를 동시에 해결하실 수 있어요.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너 진영입니다. 이번에 배우실 동작은 Side Leg Series 동작이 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자세를 보시면 몸을 옆으로 돌려서 눕고 이 상태에서 두 다리를 앞으로 뻗고 상체와 사십오 도 각도가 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머리는 한쪽 팔을 대고 그 팔을 머리 위쪽으로 쭉 뻗어 주세요. 그리고 다른 팔은 몸 앞쪽으로 구부려서 앞에 있는 매트를 짚어 주십니다. 척추 쪽으로 배꼽에 힘을 주면서 눌러주시고 복부의 힘을 계속 유지시켜 주시고 고관절은 모두 일렬로 정렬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위에 올려진 다리를 들어 올리고 발은 고정시켜 주세요. 고관절로부터 발을 매트 앞으로 돌리고 다리를 아래 위로 스물다섯 번 들었다 내렸다 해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위에 다리를 들어서 엉덩이 높이까지만 올리고 발을 고정시키세요. 발을 강하게 고정시킨 상태를 유지하고 오십까지 수를 헤아리고 종료하십니다. 이러한 동작을 다리를 바꿔서 오 회 반복해 주세요. 이때 주의하실 사항은 위에 올려진 다리는 아래 다리 바로 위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발은 고정시키든 뾰족하게 뻗든 매트 쪽으로 돌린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